선생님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 사시는 곳이 어디세요?
경상도입니다.
경상도요?
예.
이혼하신 거예요, 사별하신 거예요?
미혼입니다.
미혼?
예.
아, 노총각이세요 그럼?
예.
어, 노총각이 은근히 많으세요.
어, 주위에, 주위에도 좀 많더라고요.
<laughs> 글쎄요. 은근히 많으신 것 같아요 진짜.
예.
그 왜 안 하신 거예요 결혼을? 목소리도 좋고 굉장히 순수하신 것 같은데 왜 못 갔을까요? 안 가신 거예요?
어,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
음. 아. 인연이 또 안 됐구나. 그죠? 선생님 신장하고 체중 어떻게 되세요?
백칠십삼에 칠십삼 킬로그램.
아, 늘씬하시네요. 그죠?
아, 예.
늘씬한 거 아닌가? 이 이 정도면?
어, 운동, 운동을 제가 좋아해가지고, 예.
아. 어, 근데 선생님 백칠십삼 에 칠십삼 이잖아요.
예.
그럼 이미지가 목소리도 좋으시고 한데 미남이실 것 같아. 이미지 누구 닮으셨어요?
딱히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고요.
이미지 제가 모르니까 상중하에서 중상으로 갈까요, 중하로 갈까요?
예. 어, 그냥 중요. 중, 조금 상. 중상.
<laughs>
아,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좀 쑥스러운데.
아니 인물이 좋으실 것 같아 느낌에.
아,
목소리도 그렇고.
<laughs>
<laughs> 되게 순수하신 분 같아요. 그죠?
어, 뭐 그런 얘기는 많이 듣습니다.
그러실 것 같아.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?
어, 처음에 낯을 좀 가리는데, 제 여자라고 생각하면 잘해줄 자신 있습니다.
음. 아 진짜요?
예,
<laughs> 진짜 잘해 주셔야 돼. <laughs> 음.
예.
선생님 이동 수단은 뭘로 하고 계세요?
어, 자가용.
음 실례지만 잘 안 물어보는데 선생님 차종이 뭐예요?
예. 어, G 팔십입니다. G 팔십 타고 있습니다.
와. 능력 있으시네. <laughs>
<laughs>
데이트하기가 좋겠다. 그죠?
어, 예. 옆에 태우고 드라이브 가고, 가고 싶고 그렇습니다.
G80은 왜 뽑으셨어요? 여자분이랑 데이트하려고?
예.
<laughs> 아, 잘 뽑으셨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선생님 종교가 있을까요?
기독교입니다.
주택이세요, 아파트세요?
어, 아파트입니다.
아파트. 자가세요?
전세 살고 있습니다.
전세 살면서 G80 끌고 다니세요?
<laughs>
<laughs> 음.
예, 그럴 만한 능력은 <laughs> 있습니다.
이 있으세요? 근데 왜 전세를 사세요? 아파트를 사지.
아, 이게 나중에 제가 그 고향이 시골이라 가지고 이게
음. 음.
자가 있으면 이게 나중에 좀 집 문제가 좀 복잡할 것 같아 가지고.
아 세금 때문에?
그것도 그렇고 이게 안 팔리면 이게.
아파트는 뭐 사고파는 거는 문제가 별로 없죠. 음.
어 근데 워낙 여기 아파트를 많이 지어 가지고.
아.
예.
몇 년생이세요?
어 칠오 년생입니다.
칠오 년이요?
예.
어 직업 있으세요?
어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.
현재?
예.
그럼 선생님 실례지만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되세요?
어 삼백에서 사백 정도 됩니다.
음. 지금 회사 생활을 여기서 얼마나 하신 거예요?
십오 년, 한 이십 년 정도 됩니다.
선생님 연금은 넣고 계세요?
예.
선생님 어떤 여성분을 원하세요?
착한 분이면 좋습니다.
음 다른 건 안 보시고요?
예.
음 그 인성이 좋으신 분 있으면 참 좋겠다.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예쁜 사람 안 좋아해요?
평범하게 생긴 사람도 좋습니다.
<laughs> 이왕이면 예쁜 게 더 좋겠지 뭐.
<laughs>
선생님 그러면은 결혼을 전제로 하시는 거예요?
어 처음에는 만나보다가 예, 좋아하게 되면 이제 예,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지금 선생님 지금 여 지금까지 혼자 사셨잖아요.
예.
근데 왜 갑자기 여자친구 뭐 여성분을 원하시는 거예요? 어떤 마음에서?
어 혼자 있으니깐 외롭기도 하고 커플들 보면 부럽기도 하고 저도 외 외로워서 한번 사랑을 한번 해 보고 싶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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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겠지 선생님. 그럼 선생님 지금까지 오랜 기간에 혼자 사셨잖아.
예.
그럼 여자친구나 애인을 만나게 되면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으셨어요?
같이 영화 보기 좋아합니다.
음 영화.
그리고 어 같이 밥 먹고 같이 영화 보고 같이 놀러 다니고
음. 음. 음.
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선생님 또 자동차가 좋으니까 또 드라이브 촥 하고 그러면 멋있겠다.
아, 예.
음 여자분 한 분이 떠오르긴 한데 연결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아,
<laughs> 저 그분이랑 잘 됐으면 좋겠다 <laughs> 느낌이. 그분이랑 인연이 안 되면 또 다른 분 제가 잘 선정해서 해 드려야죠.
예, 감사합니다.
네. 그리고 선생님이 뭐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
장점은 정직하다는 거, 거짓이 없다는 거.
음. 음. 그게 참 좋은 거예요 선생님.
예, 감사합니다.
선생님 음식은 어떻게 만드실 줄 아세요?
간단한 거는 제가 다 할 수 있습니다.
음.
찌개도 잘 끓이고 반찬도 좀 하고 그렇습니다.
음. 음. 대부분 집에서 만들어 드시는 거예요?
예.
맞아요. 건강에 좋아요. 선생님 잘하시는 거네. 부지런한 편이세요?
예, 부지런합니다.
어. 선생님 취미가 뭐가 있을까요?
취미 운동.
아까 운동하셔서 좀 이게 좀 갑바 이런 게 나오셨나 봐. <laughs>
<laughs>
어떤 운동이에요?
어, 헬스하고 있습니다.
헬스.
예.
선생님 어느 부위가 자신 있으세요?
어깨랑 팔이 자신 있습니다.
아 근육이 좋으신가 보다 팔.
예.
아 운동 열심히 하셨나 보다. 선생님이 엄청 순수하시고 음 목소리도 차분차분하시고 열심히 나름대로 사셨고 사는 거는 지장이 없으시네요. 그죠?
예.
선생님, 그럼 선생님이 살 만하시고 여자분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어 좋은 분이면은 상관없으세요?
예. 제가 먹어, 먹여 살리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보니까 좋은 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 선생님 오늘 너무너무 반가웠고요.
예, 저도 즐거웠습니다.
네네. 인터뷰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저도 감사합니다.
예. 좋은 분 선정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
네.